2024년 8월 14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 1940년 대생. 1940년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취미를 찾으세요. 1941년 사랑에 관한 일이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잘 살펴보세요. 1942년 가족과의 관계가 개선됩니다. 자주 연락하고 소통하세요. 1943년 재물운이 좋습니다. 투자나 저축을 고려해 보세요. 1944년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됩니다. 용기를 내고 도전하세요. 1945년 친구와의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너그러워지세요. 1946년 여행이나 이사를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세요. 1947년 자신감이 높아집니다. 자신의 장점을 잘 활용하세요. 1948년 인맥이 넓어집니다. 유익한 인연을 맺으세요. 1949년 학습이나 연구에 관심이 높아집니다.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세요. 1950년 대생. 1950년 예술적인 감각이 높아집니다. 창작 활동을 해보세요. 1951년 직장에서 승진이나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세요. 1952년 연애운이 좋습니다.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 고백하세요. 1953년 운동이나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드세요. 1954년 감정적인 변화가 큽니다. 자신의 마음을 잘 표현하세요. 1955년 꿈이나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세요. 성공이 가까워집니다. 1956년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새로운 기회가 옵니다. 1957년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중요합니다. 도움을 주고 받으세요. 1958년 과거의 문제가 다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해결하고 넘어가세요. 1959년 재미있는 일이 많이 생깁니다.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1960년 대생. 1960년 가족과의 관계가 좋아집니다. 함께 시간을 보내고 소중함을 느끼세요. 1961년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잘 준비하고 도전하세요. 1962년 자신의 의견을 잘 표현하세요. 다른 사람들이 인정해 줍니다. 1963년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있습니다. 좋은 인연이 될 수 있습니다. 1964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세요. 화해하고 친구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65년 취미나 관심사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재미있고 행복한 일이 생깁니다. 1966년 자신의 꿈을 위해 노력하세요. 성공에 한 걸음 다가갑니다. 1967년 운명적인 사랑을 만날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진심으로 대하세요. 1968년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취미를 찾으세요. 1969년 재물운이 좋습니다. 투자나 저축을 고려해 보세요. 1970년 대생. 1970년 예술적인 감각이 높아집니다. 창작 활동을 해보세요. 1971년 직장에서 승진이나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세요. 1972년 연애운이 좋습니다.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 고백하세요. 1973년 운동이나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드세요. 1974년 감정적인 변화가 큽니다. 자신의 마음을 잘 표현하세요. 1975년 꿈이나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세요. 성공이 가까워집니다. 1976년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새로운 기회가 옵니다. 1977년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중요합니다. 도움을 주고 받으세요. 1978년 과거의 문제가 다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해결하고 넘어가세요. 1979년 재미있는 일이 많이 생깁니다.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1980년 대생. 1980년 가족과의 관계가 좋아집니다. 함께 시간을 보내고 소중함을 느끼세요. 1981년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잘 준비하고 도전하세요. 1982년 자신의 의견을 잘 표현하세요. 다른 사람들이 인정해 줍니다. 1983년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있습니다.
좋은 인연이 될 수 있습니다. 1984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세요. 화해하고 친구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85년 취미나 관심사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재미있고 행복한 일이 생깁니다. 1986년 자신의 꿈을 위해 노력하세요. 성공에 한 걸음 다가갑니다. 1987년 운명적인 사랑을 만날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진심으로 대하세요. 1988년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취미를 찾으세요. 1989년 재물운이 좋습니다. 투자나 저축을 고려해 보세요. 1990년 대생. 1990년 예술적인 감각이 높아집니다. 창작 활동을 해보세요. 1991년 직장에서 승진이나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세요. 1992년 연애운이 좋습니다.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 고백하세요. 1993년 운동이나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드세요. 1994년 감정적인 변화가 큽니다. 자신의 마음을 잘 표현하세요. 1995년 꿈이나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세요. 성공이 가까워집니다. 1996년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새로운 기회가 옵니다. 1997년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중요합니다. 도움을 주고 받으세요. 1998년 과거의 문제가 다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해결하고 넘어가세요. 1999년 재미있는 일이 많이 생깁니다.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2000년 대생. 2000년 가족과의 관계가 좋아집니다. 함께 시간을 보내고 소중함을 느끼세요. 2001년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잘 준비하고 도전하세요. 2002년 자신의 의견을 잘 표현하세요. 다른 사람들이 인정해줍니다. 2003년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있습니다. 좋은 인연이 될 수 있습니다. 2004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세요. 화해하고 친구를 얻을 수 있습니다.